인셀덤 클린징 오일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클린징 오일은 자연유래 성분으로 자연에서 나온 과일과 채소의 순수 오일이 76%나 들어있다는 사실. 메이크업 화장한 얼굴에 클린징 오일을 한두 번 정도 펌핑한 후 양손바닥으로 비벼 얼굴에 마사지하듯 바릅니다. 그리고 물을 손에 묻혀서 우유빛깔이 나올 때까지 손으로 비벼서 얼굴을 마사지해 줍니다. 또다시 손에 물을 묻히고 우유빛깔이 나오면 얼굴에 마사지하기를 여러 번 반복해 줍니다. 다 하고 난 후 물로 깨끗이 씻어내거나 퍼프로 닦아냅니다. 맑고 깨끗한 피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 오늘은 클린징 오일만 설명드렸어요. 꼭 이렇게 해보시고 맑고 투명한 피부를 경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인셀덤 정품 구매는 프로필 하단 리만 공식몰에 가입하시면 첫 구매 시 20% 할인 쿠폰과 12% 적립 혜택을 받습니다. 많이 이용해주세요. 그 외에도 많은 혜택이 있으니 본문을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